수업이 예정보다 일찍 끝났습니다. 가방을 챙기고 있는데 욕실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시간이 멈춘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흰색 가운만 걸친 채 나타난 여인의 모습에 숨이 막혔습니다. 젖은 머리에서 떨어지는 물방울, 드러난 어깨선, 그리고 그 모든 것이 만들어낸 황홀한 풍경. 저는 시선을 돌리려 애썼지만 실패했습니다. 저분이 정말 46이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때 수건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그분이 몸을 숙이는 순간 가운 사이로 보이는 곡선에 심장이 터질 것만 같았습니다. 호흡이 가빠지고 얼굴이 달아올랐습니다. 선생님, 괜찮으세요? 얼굴이 많이 빨개지셨는데요. 그분의 목소리에 정신을 차렸습니다. 아, 네, 괜찮습니다. 황급히 대답하고 그 집을 빠져나왔습니다. 그날 밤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눈을 감으면 그 장면이 떠올랐고 뜨면 천장만 바라보며 복잡한 감정과 싸워야 했습니다. 저는 28살 지훈입니다. 명문대 영어교육과를 졸업했지만 교사 임용고시에 계속 떨어졌습니다. 생활비를 벌기 위해 과외를 시작했고 중학생들을 대상으로 영어와 수학을 가르치게 되었습니다. 그날은 서초구에 사는 새로운 학생을 만나러 가는 첫날이었습니다. 고급 아파트 단지 앞에서 초인종을 눌렀을 때 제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줄은 몰랐습니다. 네, 누구세요? 인터폰 너머로 들리는 목소리부터 우아했습니다. 과외 선생님 최지훈입니다. 문이 열렸고 그분이 나타났습니다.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어깨까지 흘러내리는 검은 머리, 단정하면서도 우아한 자태, 저보다 18살이나 많다는 사실이 도저히 믿기지 않았습니다. 어서 오세요. 최지훈 선생님 맞으시죠? 그분이 부드럽게 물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는 태준이 엄마 박윤아예요. 들어오세요. 악수를 청하시는 손이 다가왔습니다. 제가 손을 내밀자 부드러운 손끝이 닿았고 묘한 전율이 온몸을 타고 흘렀습니다. 거실로 안내받았는데 넓고 깔끔하게 정돈된 집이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태준아, 선생님 오셨어. 그분이 안쪽 방을 향해 말했습니다. 방문이 열리며 중학생 아이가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먼저 인사했습니다. 앉아. 선생님이랑 공부하자. 태준이가 책상 앞에 앉았고 저도 옆자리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태준이 어머니가 차를 내오셨습니다. 선생님, 차 드세요. 감사합니다. 주방으로 돌아가셨지만 계속 신경이 쓰였습니다. 설거지하시는 뒷모습이 자꾸만 시선을 끌었거든요. 집중해야 하는데 자꾸만 다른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업이 시작되었습니다. 태준이는 수학을 많이 어려워하는 편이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이해됐지? 아, 네. 이해했어요. 한 시간이 흘렀고 쉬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태준이 어머니가 과일을 들고 다가오셨습니다. 선생님, 과일 드세요. 아, 고맙습니다. 그분이 제 옆에 잠깐 앉으셨는데 은은한 향기가 코끝을 스쳤습니다. 태준이가 수학을 참 어려워하네요. 잘 부탁드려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선생님은 몇 살이세요? 28입니다. 어머, 젊으시네요. 저희 태준이랑 14살 차이밖에 안 나네요. 미소 지으시는 모습에 또 한 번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왜 이렇게 아름다운 분일까 생각하며 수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가방을 챙겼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현관까지 배웅해 주셨습니다. 문을 나서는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태준이 잘 좀 봐주세요. 부탁이에요. 걱정 마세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오는 내내 그분 생각뿐이었습니다. 왜 자꾸 태준이 어머니가 떠오르는 걸까요? 집으로 돌아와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침대에 누워서도 그분 얼굴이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학생 엄마인데 이러면 안 되는데. 하지만 마음을 다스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밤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습니다. 일주일 후 두 번째 과외 날이 찾아왔습니다. 저는 평소보다 일찍 도착했습니다. 선생님, 어서 오세요. 반갑게 맞아주셨는데 오늘따라 더 예뻐 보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업을 시작했는데 태준이는 지난주보다 많이 나아진 모습이었습니다. 오, 잘했네. 이해가 빠르구나. 선생님이 잘 가르쳐 주셔서요. 한 시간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태준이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엄마, 친구가 급하게 부른대요. 잠깐 다녀와도 돼요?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다녀와. 선생님께 양해 구하고. 선생님, 30분만 다녀올게요. 태준이가 급하게 집을 나갔습니다. 저와 태준이 어머니만 남게 되었습니다. 죄송해요. 애가 갑자기. 괜찮습니다. 기다릴게요. 그럼 선생님, 제가 차라도 더 드릴게요. 주방으로 가셨고 저는 혼자 책을 보며 기다렸습니다. 10분쯤 지났을까요? 선생님, 저 샤워 좀 하고 올게요. 금방 할게요. 네, 천천히 하세요. 욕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들렸고 이어서 물소리가 났습니다. 책에 집중하려 했지만 자꾸만 딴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저 안에서 고개를 저으며 가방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욕실 문이 열렸습니다. 어머, 벌써 정리하세요? 제가 고개를 들었는데 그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흰색 가운만 걸친 채 서 계셨던 겁니다. 젖은 머리에서 물방울이 떨어지고 있었고 드러난 어깨와 목선이 너무나 선명했습니다. 아, 네. 황급히 시선을 돌렸지만 심장은 이미 미친 듯이 뛰고 있었습니다. 태준이가 아직 안 왔네요. 조금만 더 기다리세요. 거실로 걸어오시는데 그 순간 수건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몸을 숙여 수건을 집으시는데 가운이 벌어졌고 저는 의도치 않게 더 많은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숨이 막힐 것 같았습니다. 46이라는 게 도저히 믿기지 않는 완벽한 몸매였습니다. 선생님, 네, 네. 화들짝 놀라 대답했습니다. 얼굴이 많이 빨개지셨는데 괜찮으세요? 아, 좀 더워서요. 에어컨 틀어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가방을 꽉 쥐었는데 손에 땀이 나 있었습니다. 미소 지으며 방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옷 입고 올게요. 문이 닫혔습니다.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진정해, 진정해. 하지만 소용없었습니다. 방금 본 장면이 자꾸만 머릿속에서 재생되었거든요. 5분 후 옷을 입고 나오셨습니다. 선생님, 커피 드실래요? 아, 네. 감사합니다. 커피를 내오셔서 제 옆에 앉으셨습니다. 선생님, 태준이가 많이 좋아졌죠? 네, 열심히 하고 있어요. 다행이에요. 선생님 덕분이에요. 샤워 후라 그런지 향기가 더 진하게 느껴졌습니다. 미칠 것 같았습니다. 커피를 벌컥벌컥 마셨습니다. 그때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태준이가 돌아온 겁니다. 다녀왔습니다. 어, 왔어? 이제 수업 마저 하자. 속으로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남은 30분 동안 열심히 가르쳤지만 집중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일어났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현관까지 배웅해 주셨는데 신발을 신으려는 순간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오늘 제가 실례했죠? 샤워하고 나와서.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다음부턴 조심할게요. 미안한 표정을 지으셨지만 저는 오히려 더 당황스러웠습니다. 전혀 괜찮습니다. 그럼 먼저 가보겠습니다. 급하게 집을 나왔습니다. 엘리베이터 안에서 벽에 기댔는데 긴 한숨이 나왔습니다. 그날 밤도 역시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눈을 감으면 태준이 어머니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샤워 후에 그 모습이 나 완전히 이상해진 거 아니야? 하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다음 주가 기다려지고 있었으니까요. 그 다음 주부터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가방을 챙기는데 태준이 어머니가 말을 꺼내셨습니다. 선생님, 저녁 드시고 가세요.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태준이도 같이 먹자는데요. 그냥 간단하게라도요. 거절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세 사람이 식탁에 둘러앉았습니다. 선생님, 많이 드세요. 반찬을 계속 챙겨주시는 모습이 따뜻했습니다. 어색했지만 맛있게 먹었습니다. 엄마 요리 맛있죠? 태준이가 물었습니다. 네, 정말 맛있어요. 매번 혼자 먹기 심심했는데 선생님이 와주시니 좋네요. 미소 지으시는 모습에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식사가 끝나고 태준이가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저와 태준이 어머니만 거실에 남았습니다. 커피 드실래요? 네, 감사합니다. 커피를 내오셔서 소파에 나란히 앉았습니다. 선생님은 왜 과외를 하세요? 명문대 나왔으면 취직하시지. 취업이 안 됐어요. 몇 번 떨어지고 나니까 자신감도 없어지고요. 아직 젊은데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쉽지 않더라고요. 저를 쳐다보시는 눈빛이 따뜻했습니다. 선생님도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시네요. 어머님은요? 남편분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5년 전에 이혼했어요. 이제는 익숙해요. 혼자 사는 게. 목소리가 쓸쓸하게 들렸습니다. 위로하고 싶었습니다. 외롭지 않으세요? 외롭죠. 특히 밤에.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다시 입을 여셨습니다. 그래도 태준이가 있어서 다행이에요. 선생님은 혼자 사시죠? 네, 원룸에 혼자요. 가족들은요? 대전에 계세요. 가끔 전화하는 정도고요. 그럼 명절에도 혼자? 네, 왔다 갔다 하기 번거로워서요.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우리 참 비슷하네요. 두 사람의 시선이 마주쳤습니다. 묘한 공감대가 형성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 말에 가슴이 뛰었습니다. 어느 금요일 저녁이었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저녁을 먹었는데 태준이가 피곤한지 일찍 들어갔습니다. 태준이가 요즘 힘들어 보여요. 중간고사 기간이라 그런가 봐요. 와인을 꺼내셨습니다. 선생님, 와인 드실 수 있으세요? 네, 조금은요. 저랑 한잔해요. 오랜만에 누군가랑 얘기하고 싶네요. 와인잔에 와인을 따르셨습니다. 두 사람이 건배했습니다. 와인이 한 잔씩 들어가자 분위기가 더 편해졌습니다. 선생님, 솔직히 물어봐도 돼요? 네, 뭐든지요. 여자친구 있으세요? 고개를 저었습니다. 없어요. 만날 여유도 없고요. 젊고 잘생겼는데 왜요? 과찬이세요. 진심이에요. 저를 빤히 쳐다보시는데 얼굴이 뜨거워졌습니다. 어머님도 재혼 생각은 없으세요? 글쎄요. 이제 나이도 있고 전혀 안 그런데요. 웃으셨는데 정말 예쁜 미소였습니다. 선생님이 그렇게 말해주니 기분 좋네요. 와인이 한 병 비었습니다. 시계를 보니 밤 11시였습니다. 늦었네요. 이만 가봐야겠어요. 조심히 가세요. 현관까지 배웅하셨습니다. 문을 여는데 제 손을 잡으셨습니다. 선생님, 다음 주에도 와주세요. 당연히 와야죠. 아니, 과외 말고도요. 눈빛이 진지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 것 같았습니다. 네, 올게요. 그날 밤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마지막 눈빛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나한테 관심이 있으신 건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매일 태준이 어머니를 생각했습니다. 과외 날만 기다렸습니다. 이게 사랑인가? 인정하고 싶지 않았지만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분을 좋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18살 차이, 게다가 학생 엄마, 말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과외 날이 왔습니다. 평소보다 일찍 도착했습니다. 선생님, 일찍 오셨네요. 반갑게 맞아주셨는데 오늘따라 더 예뻐 보였습니다. 오늘 일찍 끝나서요. 그럼 커피부터 드세요. 태준이는 샤워 중이에요. 소파에 앉았습니다. 커피를 내오셔서 제 옆에 앉으셨습니다. 선생님, 요즘 표정이 좋아 보여요. 처음 왔을 때보다 훨씬요. 어머님 덕분인가 봐요. 무심코 말했는데 눈을 크게 뜨셨습니다. 제 덕분이요? 아니 그게. 당황했습니다. 웃으셨습니다. 농담이에요. 그런데 잠시 말을 멈추셨습니다. 저도 선생님 오시는 날이 기다려져요. 혼자 있으면 외로운데 선생님이 오시면 집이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고백이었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저도 뭐라고 말하려는데 태준이가 나왔습니다. 선생님 기다리셨어요? 아니 괜찮아. 타이밍이 아쉬웠습니다. 수업이 시작되었는데 그날은 평소와 달랐습니다. 자꾸 태준이 어머니를 의식하게 되었습니다. 그분도 마찬가지였는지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시면서도 거실을 쳐다보셨습니다. 2시간이 지나고 수업이 끝났습니다. 태준아, 숙제 꼭 하고. 네, 엄마. 태준이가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또 둘만 남았습니다. 선생님, 오늘 저녁은요? 오늘은 일이 있어서요. 거짓말이었습니다. 도망치고 싶었습니다. 이 감정이 두려웠거든요. 그렇구나. 아쉽네요. 실망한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현관으로 나왔습니다. 신발을 신으려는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혹시 제가 부담스러우세요? 아니요, 전혀요. 그럼 왜 요즘 저를 피하세요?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피하는 게 아니라 저 이상한 여자 같나요? 저를 똑바로 쳐다보셨는데 눈가가 촉촉했습니다. 46살 여자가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는데 그래도 자꾸 그분의 손을 잡았습니다. 이상한 거 아니에요. 그럼요. 저도 같은 마음이에요. 고백이었습니다. 눈이 커졌습니다. 정말이요? 네. 솔직히 매일 생각했어요. 과외 날만 기다렸고요. 저도요. 두 사람의 손이 꽉 잡혔습니다. 하지만 우리 말을 흐렸습니다. 나이 차이요? 네, 18살이나. 저도 알아요. 이상하다는 거. 학생 엄마가 선생님한테 이러면 안 되는 거. 눈물을 글썽이셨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마음이. 태준이 어머니를 끌어안았습니다. 저를 꽉 안으셨습니다. 저도 어쩔 수가 없어요. 두 사람은 한참을 그렇게 서 있었습니다. 말이 필요 없었습니다. 제가 먼저 떨어졌습니다. 오늘은 이만 갈게요. 네, 생각 좀 해봐요. 우리 관계에 대해서. 알겠어요. 문을 나왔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오면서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진짜로 시작하는 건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침대에 누웠지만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문자였습니다. 선생님, 저 결심했어요. 나이 상관없어요. 선생님이 좋아요. 손이 떨렸습니다. 답장을 보냈습니다. 저도요. 어머님이. 아니, 유나 씨가 좋아요. 보내고 나니 후회되었습니다. 하지만 진심이었습니다. 또 문자가 왔습니다. 다음 주에 봐요. 태준이 학원 가는 날이에요. 우리 둘이서요. 답장했습니다. 네, 기다릴게요. 그날 밤은 행복했습니다. 두렵기도 했지만 설레는 마음이 더 컸습니다. 일주일이 길게 느껴졌습니다. 매일 그날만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약속한 날이 왔습니다. 태준이가 학원에 가는 수요일 저녁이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유나 씨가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오셨어요? 네. 두 사람은 어색하게 인사했습니다. 오늘은 과외가 아니었으니까요. 앉으세요. 저녁 준비했어요. 식탁에 음식이 차려져 있었는데 정성스럽게 만드신 게 보였습니다. 이렇게 준비하시고 괜찮아요 하고 싶었어요. 둘이서 저녁을 먹었습니다. 처음엔 조용했습니다. 대화가 잘 안 됐습니다. 맛있어요. 다행이에요. 식사가 끝나고 소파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와인을 한 잔씩 마셨습니다. 선생님, 우리 이러는 거 맞는 걸까요? 불안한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유나 씨 손을 잡았습니다. 후회하고 싶지 않아요. 두 사람의 거리가 가까워졌습니다. 제 어깨에 기대셨습니다. 외로웠어요. 5년 동안 이제 혼자 아니에요. 유나 씨를 안았습니다. 따뜻했습니다. 밖에서 빗소리가 들렸습니다. 언제부터인가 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비 오네요. 그러게요. 저를 쳐다보셨습니다. 저도 유나 씨를 쳐다봤습니다. 선생님, 유나 씨, 입술이 가까워졌습니다. 그리고 맞닿았습니다. 첫 키스였습니다. 조심스럽고 부드러웠습니다. 5년 만에 느껴보는 감촉이었을 겁니다. 키스가 끝났습니다. 두 사람 모두 숨이 가빠졌습니다. 방으로 갈까요? 떨리는 목소리로 물으셨습니다. 정말 괜찮으세요? 네, 선생님이랑이면요. 제 손을 잡고 일어나셨습니다. 침실로 향했습니다. 문이 닫혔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서로의 외로움을 나누었습니다. 18살 차이도 학생 엄마라는 것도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외로운 두 사람이 서로에게 기댄 것뿐이었습니다. 한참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두 사람은 나란히 누워 있었습니다. 유나 씨가 제 품에 안겨 있었습니다. 후회 안 해요? 조심스럽게 물으셨습니다. 전혀요. 유나 씨를 꽉 안았습니다. 5년 만이에요. 이렇게 누군가랑. 저는 처음이에요. 이렇게 좋은 건 정말이요? 네, 진심이에요. 웃으셨는데 행복한 미소였습니다. 우리 이제 어떻게 하죠? 몰라요. 일단은 비밀로 해야 할 것 같아요. 태준이가 알면 그래도 괜찮아요. 천천히 얘기하면 돼요. 그러게요. 밖에서 빗소리가 계속 들렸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껴안은 채 잠들었습니다. 새벽에 눈을 떴습니다. 옆에서 자고 계시는 유나 씨를 봤습니다. 평화로운 얼굴이었습니다. 정말 아름다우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심스럽게 머리카락을 쓰다듬었습니다. 눈을 뜨셨습니다. 안 주무세요? 너무 행복해서요. 저도요. 두 사람은 다시 키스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서로를 원했습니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태준이가 학원에서 돌아오기 전에 집을 나와야 했습니다. 조심히 가요. 네, 연락할게요. 현관에서 마지막 키스를 나눴습니다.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샤워를 하면서도 계속 웃음이 났습니다. 나 정말 사랑에 빠진 거야. 휴대폰에 문자가 왔습니다. 선생님, 너무 사랑해요. 답장을 보냈습니다. 저도 사랑해요, 유나 씨. 새로운 관계가 시작되었습니다. 비밀스럽지만 달콤한 사랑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의 관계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겉으로는 선생님과 학생 엄마였지만 속으로는 연인이었습니다. 과외 시간이 끝나면 태준이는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저와 유나 씨만 거실에 남았습니다. 오늘도 수고했어요. 유나 씨도요. 소파에 나란히 앉아 손을 꽉 잡았습니다. 보고 싶었어요. 저도요. 하지만 태준이가 있어서 조심해야 했습니다. 키스도 몰래 해야 했습니다. 태준이 자면 전화할게요. 네, 기다릴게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밤 11시쯤 전화가 왔습니다. 잤어요? 아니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두 사람은 매일 밤 통화했습니다. 새벽까지 이야기했습니다. 주말에는 멀리 나가서 만났습니다. 서초구에서는 들킬 위험이 있었으니까요. 어디 갈까요? 강릉 갈래요? 강릉까지 차를 몰고 갔습니다. 손을 잡고 해변을 걸었습니다. 행복해요. 저도요. 바다를 보며 키스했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는 자유로웠습니다. 하지만 서울로 돌아오면 다시 조심해야 했습니다. 어느 날 태준이가 물었습니다. 엄마, 요즘 좋은 일 있어요? 얼굴이 밝아졌어요. 유나 씨가 당황하셨습니다. 그래, 그냥 기분이 좋아서. 혹시 남자친구 생긴 거 아니에요? 무슨 소리야. 웃으며 넘기셨지만 가슴이 철렁했다고 하셨습니다. 태준이가 의심하는 것 같아요. 조심해야겠어요. 문자를 받았습니다. 다음 과외 때 더 조심했습니다. 유나 씨와 눈도 제대로 못 마주쳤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태준이가 물었습니다. 선생님, 우리 엄마 어때요? 네, 무슨 말이야? 예쁘죠? 당황했습니다. 아, 네, 그러네. 엄마가 요즘 혼자라서요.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해주고 싶어요. 그렇구나. 복잡한 심정이었습니다. 태준이는 엄마가 행복했으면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상대가 저라는 걸 모르고 있었습니다. 태준이가 방으로 들어간 후 유나 씨가 말씀하셨습니다. 미안해요. 태준이가 이상한 질문했죠? 괜찮아요. 착한 아이네요. 제 걱정을 해주는 거예요. 나중에 얘기해야 할 것 같아요. 무서워요. 뭐라고 할지. 유나 씨가 불안해하셨습니다. 손을 잡았습니다. 천천히 준비해요. 괜찮을 거예요. 한 달이 지났습니다. 두 사람은 계속 비밀 연애를 이어갔습니다. 두 달이 지났습니다. 관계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하지만 태준이가 점점 이상하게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지훈 선생님 요즘 자주 오시네요. 그래, 과외 때문이잖아. 과외 없는 날도 오시던데요. 유나 씨가 당황하셨습니다. 그냥 잠깐 들르시는 거야. 태준이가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쳐다봤습니다. 어느 토요일이었습니다. 태준이는 학원에 간다고 했습니다. 제가 집에 갔습니다. 오늘 태준이 없죠? 응. 학원 갔어. 두 사람은 소파에 앉아서 영화를 봤습니다. 서로 껴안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엄마, 다녀왔습니다. 태준이가 일찍 돌아온 겁니다. 황급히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늦었습니다. 태준이가 거실에 들어왔습니다. 두 사람을 봤습니다. 선생님? 아, 태준아, 왔니? 유나 씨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은 왜? 태준이가 두 사람을 번갈아 쳐다봤습니다. 소파에 가까이 앉아있는 모습, 어색한 분위기. 혹시? 태준이 얼굴이 굳었습니다. 태준아, 얘기 좀 하자. 유나 씨가 일어나셨습니다. 싫어요. 태준이가 소리쳤습니다. 엄마, 설마 선생님이랑? 태준아, 진정해. 진정하라고요? 이게 무슨 일이에요? 태준이가 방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문을 쾅 닫았습니다. 유나 씨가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제가 유나 씨를 안았습니다. 제가 얘기해 볼게요. 괜찮겠어요? 해야죠. 태준이 방문을 두드렸습니다. 태준아, 나야. 얘기 좀 하자. 가세요. 제발 5분만. 문이 열렸습니다. 태준이가 붉은 눈으로 서 있었습니다. 들어오세요. 방에 들어가 옆에 앉았습니다. 미안해. 뭐가 미안하다는 거예요? 숨긴 거 놀랐지? 태준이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언제부터요? 2달 전부터. 그럼 그동안 계속 거짓말한 거네요. 미안해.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몰랐어. 엄마는요? 엄마도 아세요? 당연하지. 우리 사귀고 있어. 태준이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상해요. 선생님은 28이고 엄마는 46이잖아요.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 그래도 태준아, 나는 내 엄마를 진심으로 좋아해. 사랑해. 눈빛이 진지했습니다. 엄마도요? 응, 엄마도 나를 사랑하셔. 태준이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엄마가 행복해요? 응. 정말 행복해하셔. 태준이가 잠시 생각했습니다. 엄마가 5년 동안 혼자였어요. 아빠 떠나고 나서. 알아. 외로워하시는 거 봤어요. 그래서 제가 미안했어요. 태준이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내 잘못이 아니야. 그래도 엄마가 웃는 모습 보고 싶었어요. 태준이 어깨를 잡았습니다. 나도 내 엄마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 태준이가 저를 쳐다봤습니다. 정말요? 진심이야. 그럼 결혼도 할 거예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생각하고 있어. 너만 괜찮다면. 태준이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엄마가 행복하면 저도 좋아요. 태준이를 안았습니다. 울면서 안겼습니다. 고마워, 태준아. 근데 선생님. 응, 이제 뭐라고 불러요? 선생님, 아저씨, 편한 대로 불러. 그럼 형이라고 불러도 돼요? 웃었습니다. 그래, 형이라고 불러. 두 사람이 방에서 나왔습니다. 유나 씨가 거실에서 울고 계셨습니다. 엄마, 태준아. 태준이가 엄마를 안았습니다. 괜찮아요. 제가 이해할게요. 엄마가 행복하면 저도 행복해요. 유나 씨가 펑펑 우셨습니다. 저도 눈물을 흘렸습니다. 세 사람은 거실에 둘러앉았습니다. 이제 어떻게 할 거예요? 태준이가 물었습니다. 천천히 생각해 볼게. 우리 셋이 함께. 좋아요. 위기는 넘겼습니다. 이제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태준이가 인정한 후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숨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형, 오늘 저녁 뭐 먹어요? 태준이가 저를 형이라고 불렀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점점 자연스러워졌습니다. 그래, 뭐 먹고 싶은데? 치킨? 세 사람은 치킨을 시켜 먹었습니다. 마치 진짜 가족 같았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결심했습니다. 유나 씨, 얘기 좀 해요. 응, 무슨 일이에요? 저 유나 씨랑 결혼하고 싶어요. 눈이 커졌습니다. 태준이도 괜찮다고 했어요. 하지만 우리 나이 차이가 상관없어요. 사랑하니까요. 유나 씨 손을 잡았습니다. 저도 선생님이랑 결혼하고 싶어요. 그럼 결혼해요. 두 사람은 키스했습니다. 태준이가 방에서 나왔습니다. 오, 프로포즈 했어요? 엄마가 좋다고 하셨어. 축하해요. 태준이가 기뻐했습니다. 결혼 준비가 시작되었습니다. 부모님을 만나야 했습니다. 아들아, 정말 18살 차이나? 어머니가 놀라셨습니다. 네, 엄마. 하지만 정말 좋은 분이세요. 한번 만나보자. 유나 씨와 부모님이 만났습니다. 유나 씨는 긴장하셨습니다. 어머님, 처음 뵙겠습니다. 어머, 정말 젊으시네요. 46이라고요? 네, 죄송합니다. 뭐가 죄송해요? 우리 아들 잘 부탁해요. 어머니가 유나 씨 손을 잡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태준이도 함께였습니다. 부모님이 태준이를 반겨주셨습니다. 우리 손주 생긴 거네. 안녕하세요, 할머니. 어머, 착하기도 해라. 가족들이 모두 인정했습니다. 이제 결혼식만 남았습니다. 석 달 후 조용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가까운 사람들만 초대했습니다. 유나 씨가 웨딩드레스를 입고 나타나셨습니다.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눈물을 흘렸습니다. 너무 예뻐요. 고마워요. 주례 없이 진행되었습니다. 제가 먼저 서약했습니다. 저 최지훈은 박유나를 평생 사랑하고 지키겠습니다. 저 박유나는 최지훈을 평생 사랑하고 함께하겠습니다. 반지를 교환했습니다. 그리고 키스. 하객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축하합니다. 태준이가 무대에 올라왔습니다. 제가 축사하겠습니다. 모두가 조용해졌습니다. 엄마, 5년 동안 혼자 힘들었죠. 제가 미안했어요. 태준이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하지만 이제 지훈 형이 있어요. 형이 엄마를 행복하게 해줄 거예요. 형, 우리 엄마 잘 부탁드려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세 분 행복하세요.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유나 씨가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저도 울었습니다. 피로연이 끝나고 세 사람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우리 진짜 가족이네요. 응, 진짜 가족. 태준이가 웃었습니다. 근데 형, 제 동생 언제 생겨요? 유나 씨가 태준이를 때렸습니다. 모두가 웃었습니다. 6개월이 지났습니다. 새로운 직장을 구했습니다. 교육 관련 기업이었습니다. 유나 씨는 여전히 아름다우셨습니다. 결혼하고 더 젊어지신 것 같았습니다. 태준이는 고등학생이 되었습니다. 성적도 많이 올랐습니다. 형 덕분이에요. 내가 잘한 거지. 세 사람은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어느 일요일 오후였습니다. 세 사람이 거실에 모여 있었습니다. 우리 사진 찍자. 유나 씨가 휴대폰을 꺼내셨습니다. 하나, 둘, 셋, 찰칵. 사진 속 세 사람은 모두 웃고 있었습니다. 진짜 가족이었습니다. 행복해요? 유나 씨에게 물었습니다. 당연하죠. 정말 행복해요. 저도요. 태준이가 끼어들었습니다. 저는요? 너도 행복하지? 네, 완전 행복해요. 세 사람이 웃었습니다. 나이 차이 18살, 학생 엄마와 선생님, 누가 봐도 이상한 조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행복했습니다. 진짜 사랑에는 나이가 중요하지 않았으니까요. 우연히 시작된 과외, 샤워 후 우연한 목격, 그리고 시작된 사랑. 이제 그들은 완벽한 가족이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진짜 사랑을 만나기도 합니다. 나이도 상황도 모든 조건을 뛰어넘는 진심이 있다면 말이죠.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서 이 이야기를 들으시나요? 혹시 끝까지 들어주신 분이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